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부터 이제 사도행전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을 성령을 약속하시고 사명을 주시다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뜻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오늘이 맥추절기죠. 맥추절기를 맞아. 맥추절기라는 것은 그겁니다. 첫 번째 보리나 밀을 수확하는 게 이제 맥추절이거든요. 그러니까 무교절 지나고 7주가 지난 7, 7이 49. 그래서 오순이라 그러면 50일인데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시죠. 그 성령을 약속하셨는데 그 성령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에 오는데 맥추절기는 첫 열매를 수확했는데 우리의 첫 열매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 열매가 되시고 그 다음부터 뭡니까? 예수를 믿는 우리도 어떻게 됩니까? 둘째, 셋째, 넷째 이렇게 열매를 맺어가는 그 뭡니까? 하나님 나라에 막 들어가는 거예요. 오순절에 성령을 약속하셨는데 오순절날 성령이 오시고 이제 사명을 받고 그 일들을 수행하는 내용들이 사도행전의 내용이 됩니다. 사도행전을 누가 기록했냐면 누가가 기록했어요.
누가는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함으로써 교회와 성도들에게 초기 교회의 역사가 어땠는지, 이제 복음서가 끝났죠. 복음서가 끝나고 난 다음에 사도행전이 이렇게 순서가 된 것은 그 복음을 받은 자들로 이제 교회가 막 이렇게 형성되고 성장해 나가는데, 그 초대교회, 초기 교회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교회를 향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교회와 성도들에게 가르쳐 주는 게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형식은 편지하듯이 하죠. 데오빌로요라고 이제 1절에서 시작을 하면서 편지하는 것처럼 시작하지만 역사책인 겁니다. 교회 역사서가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이 사실은 뭡니까? 사도행전 전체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사도행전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통해 전 우주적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교회 역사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중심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것이 중심 사건입니다. 부활을 통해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다는 것이 사도행전 전체의 이야기며 사실은 기독교 역사 전체의 이야기며 우리들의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통해 초대교회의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 간다는 것을 사도행전은 우리 역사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데오빌로라고 하는 개인에게 보내는 개인 서식의 형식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사도행전을 교회론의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 뜻을 좀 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과 2절은 누가가 무엇을 기록했는지 먼저 알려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먼저 누가복음을 데오빌로를 위해 기록하고 이번에는 사도행전을 통해 예수님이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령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한다라고 직접 자기가 저자가 지금 뭡니까? 자기가 왜 이것을 기록하는지 무엇을 기록하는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데오빌로라는 사람은 특정 인물일 수도 있으나 그 뜻이 데오빌로라는 말 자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친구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성도가 모두 뭡니까? 데오빌로에 해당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잡혀서 사자밥이 되고 하는 그런 박해의 시대이기 때문에 특정한 진짜 실제 인물의 이름을 거론한다는 것은 상당히 위험하죠. 그래서 실제 인물일 수도 있지만 어찌 보면 뭡니까? 가상적으로 하나님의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들을 통칭해서 얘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쓴 글은 누가복음입니다. 여기 1절에 나오는 먼저 내가 먼저 쓴 글, 그거는 이제 누가복음이에요. 누가복음을 쓰고 나서 이 사도행전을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전해줌으로써 데오빌로가 이미 듣고 알고 있는 신앙이 더욱더 뭡니까? 굳은 확신을 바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우리가 복음을 듣죠. 복음을 듣고 복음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매주 설교를 듣고 뭐 수요일 날도 오고 또 뭡니까? 요즘에 인터넷 유튜브 통해서도 많이 설교를 듣고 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또 성경을 공부하고 하는 이유는 뭡니까? 우리가 믿는 것을 더욱더 뭡니까? 견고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믿음이 점점 세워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 성경을 보는 거예요. 지금 누가는 누가복음을 통해서도 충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행전을 통해서 그 믿음에 대한 확신을 더 가지도록 하나님이 누가를 통해서 사도행전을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또 특히 지금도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지만 당시에도 또 이단들이 있는 게 가짜 전승들, 가짜로 전해지는 하나님 말씀들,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있는데 그것들이 가만히 있으면 모르는데 그 사단의 역사가 또 작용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신앙을 흔들고 잘못된 믿음으로 빠지게 하고, 지금도 뭡니까? 신천지니 하나님의 교회니 JMS 등등 그 이단들의 거기에 사람들이 지금 빠져 있죠. 요동치고 있죠. 기존 성도들도 성도였다라고 한 사람들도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니 요동치고 있는 사람들에게 성경을 통해 뭡니까? 바른 복음을 가르침으로 요동치지 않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뭡니까? 굳건히 잡아주려고 하는 것이 성경의 기록의 목적이고 사도행전의 목적인 거예요. 가짜 정성들로 의심되는 부분에 진실을 확실하게 알기를 바랬기 때문에 기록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뭡니까? 우리에게도 바로 적용되는 거예요. 2000년 전에 초대 교회의 성도들에게도 이 말씀이 적용되었지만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을 읽거나 누가복음을 읽거나 하는 이 우리에게도 지금 그때에 전하려고 했던 이 누가의 목적은, 하나님이 누가를 통해 전하려고 했던 하나님의 목적은 사실은 뭡니까? 동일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성도가 바른 진리를 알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자신이 알고 믿게 된 이 복음을 뭡니까? 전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을 성경을 통해 알고 믿고 더 견고하게 하고 이것을 그냥 가만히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하게 하는 거예요. 땅 끝까지 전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뭐 복음을 가지고 선교사님들이 쭉 가기도 하지만 결국 뭡니까? 우리가 들은 이 복음대로 이웃이나 누구에게, 가족에게, 아직 믿지 않는 가족에게 전하는 것. 그리고 뭡니까? 심지어 진짜 치매 노인한테도 이 마지막까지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하나님의 백성을 다 찾으시려고 하는 그런 걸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진짜 하나님은 성실하신 분이구나. 끝까지 그렇게 자기 백성을 한 명도 놓치지 않기 위해 그 마지막까지 듣는지 못 듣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전하게 하시는 것을 통해, 아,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야. 그 역사 가운데 우리도 사랑을 받아 뭡니까? 이스라엘과 우리가 얼마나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지금까지 2000년이면 엄청난 시간이 지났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았으니 이게, 아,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뭡니까? 한 명도 놓치지 않고 찾으신다, 그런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누가는 예수님이 고난받으신 후, 즉이 뭡니까? 이 고난은 십자가 고난이에요. 십자가의 죽음 이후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증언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친히 자신의 부활을 증거로 나타내셨으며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목사님은 왜 40일 동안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신을 드러냈냐면 사람들이 잘 안 믿기 때문이라 그러신다. 예, 그 말씀도 맞는 것 같아요. 잘 믿으면 뭐 한 번만 보여도 되겠죠. 근데 이렇게 40일 동안 나왔으면 그 당시에 예수님을 40일 동안 보고 경험한 사람들은 뭡니까? 죽더라도 순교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뭡니까? 부정할 수가 없죠. 그들이 다시 증인이 되어서 막 퍼뜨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 예수님이 자신의 이 부활을 40일 동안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구약에 약속한 메시아라는 증거가 바로 예수님의 부활로 증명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죄가 없으시다는 증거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예수님이 이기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가지고 죽으셨지만 사람이 죽는 이유는 뭡니까? 죄 때문에 죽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뭡니까? 죄가 없으시니까 부활을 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죄가 없다는 증거이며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갚을 수 있는 화목제물의 자격이 충분히 있다는 거예요. 죄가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한다 그러면 자격 자체가 없죠. 왜? 자기도 죄인이니까. 근데 죄가 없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감당하시는 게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수 있는 완벽한 조건을 갖추셨습니다. 그게 바로 부활로 증명이 된 겁니다. 부활하시고 뭡니까? 유령처럼 희미하게 막 이렇게 등장하는 게 아니에요. 뭐 스르륵 지나다니고 뭐 이렇게 뭡니까? 우리가 영화나 이런 데서 나오는 유령의 모습, 그런 모습으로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뭡니까? 확실하게 부활하셨어요. 몸을 만질 수도 있고 먹으시고 이런 잡수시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정상적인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도록 완벽한 부활을 하셨어요. 그리고 뭡니까? 여러 사람들에게 40일 동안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우리도 의심 없이 완전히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거를 못 믿는 분은 뭡니까? 기독교 구원이 시작을 할 수가 없어요. 기독교적인 구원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 영생에 대한 이 모든 것들이 뭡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자는 거기에 도저히 동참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의심 없이 은혜로 믿어지는 거예요. 이게 진짜 하나님의 은혜예요. 제일 처음에 저는 막 31살 때 예수님을 처음 영접했으니 이성적으로 머리가 생긴 상황에서 그게 또 자연과학도이기 때문에 막 창세기부터 해가지고 박물관만 가도 공룡 화석이 줄줄이 있고 뭐 맨날 그림이 뭡니까? 쭉 미생물 같은 거에서부터 쭉 해서 뭡니까? 원숭이들이 쭉 해가지고 나중에 사람의 모습이 되는 그런 그림들이 과학관에는 맨날 있고, 그러니까 저런 진화론에 대한 생각만 잔뜩 갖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초창기에는 이런 뭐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런 것도 잘 안 믿겨졌고, 그 다음에 뭡니까? 창조론에 대한 부분도 거부감이 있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다 믿어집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이게 하나도 의심 안 되고 믿어지는 거. 이게 제 이성적인 부분에서는 이루어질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은혜를 저한테 베풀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의심이 전혀 안 들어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다 완벽하게 맞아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모든 사람들이 이 사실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이 완전히 믿어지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사단의 권세는 완전히 깨어졌으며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게 된 거예요. 특히 사도와 함께 모였을 때 사도들에게 분부하시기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합니다. 이제 무엇을 기다리라고 했을까요? 이 비슷한 말씀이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성령을 기다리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세례 요한의 물세례를 얘기하십니다. 세례 요한의 물세례는 한계가 있는 세례입니다. 세례 요한의 물세례가 구원으로 가는 길이긴 하지만, 왜냐하면 자신이 죄인인 걸 깨닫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게 뭡니까? 구원을 이루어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 세례는 영원한 세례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이며 완전한 죄의 씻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세례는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성령 세례는 한 번이면 되지만 성령 충만은 매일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를 한 번 받으면 우리 기독교는 뭡니까? 더 이상 세례를 주지 않습니다. 세례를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받지 않는 거예요. 유아 세례까지 인정하기 때문에 유아 때 받은 그 세례는 이제 만 16세가 되면은 입교를 통해서 세례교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를 받으면 우리는 한 번으로 다 인정해요. 심지어 기독교에서 카톨릭에서 천주교에서 우리 기독교로 오시는 분 중에서도 천주교에서도 세례를 받았다 그러면 우리는 인정을 해줘요. 근데 천주교는 우리의 세례를 인정하는 그것도 세례를 준다 그러시는데 우리는 그 세례를 한 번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네, 성령 세례로 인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그게 바로 성령 세례예요. 어떤 분은 성령 세례의 증거로 방언을 자꾸 얘기하시는데 그렇게 해서 교회의 분란을 일으키지 말아야 돼요. 그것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그것으로 성령을 받았니 안 받았니 그런 걸 따지고 있으면서 교회를 분란시키고 사람을 뭡니까 차등을 두려고 하고 있는 그런 분들을 옛날 교회에서 만난 적이 있어요. 그건 아주 교회의 적입니다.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성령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나 성령의 세례를 받은 겁니다. 하지만 성령의 충만이라는 것은 성경의 말씀을 최고의 성령의 충만은 사실 최고의 말씀, 그 최고의 방법이 바로 성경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령이 성도들에게 충만되는 건 성령 충만, 뭐 말씀 충만, 예수 충만, 뭐 이 여러 가지 그 뭡니까 용어로 불려지는데 사실 다 같은 이야기예요. 그거는 우리가 매일 받아요. 우리에게 있는 성령이 충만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하신 것을 알고 사랑이 베풀어져요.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사람이 냉소적으로 변하고 냉랭해지죠. 그럼 기독교인으로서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못하게 돼요. 그래서 뭡니까? 우리 성령이 충만해야 하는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 걸 더욱더 확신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그 사실 자체가 우리를 뭡니까? 평강하게 만들어요. 우리가 평강하니 뭡니까? 다른 사람에게도 우리의 평강, 사랑이 전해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렇지 못하면 뭡니까?
전해질 수가 없죠. 힘들어지는 거예요. 성령은 자신은 드러내지 않고 예수만 드러냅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예수로 충만하다는 뜻도 되는 겁니다. 성령이 충만해지면 아담이 잃어버린 창조세계가 회복되는 겁니다. 언약의 성취가 성령의 오심으로 성취되게 됩니다. 가깝게도 뭡니까? 오늘이 맥추절이라고 그랬는데 맥추절은 오순절과 연결되는 절기예요. 그게 이제 우리가 2장에 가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예고하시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들에게는 뭡니까? 이 모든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은 자들이에요. 제자들이 이제 모여서 묻습니다. 성령이 오시는 때가 이스라엘의 나라를 회복하시는 그때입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마 이때 제자들이 말하는 이스라엘의 나라의 회복은 당시 상황이에요. 당시 로마로부터 압제를 받고 있는데 자신의 조국인 이 이스라엘이 완전히 회복하는 겁니까? 라는 이런 의미로 묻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나라의 개념 이런 걸로 제자들이 묻는 것이 아니라 당시 상황에 자신이 보는 그 한계 내에 그리고 당시의 정치적인 상황으로 그 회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스라엘 회복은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회복을 예수님은 로마로부터 벗어나는 정치적인 이 회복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뭡니까? 예수님이 재림의 때 하나님 나라의 완성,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회복을 하나님은 예수님은 보시기 때문에 그때와 시기에 관한 권한은 오직 성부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성자 하나님이 몰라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권한이 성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예수님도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뭡니까? 성자 하나님도 말씀하시지 않는 이 마지막 때를 우리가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모든 권한이 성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성자 하나님 예수님도 말씀을 안 하신 거예요. 근데 이 얘기를 꼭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마지막 때를. 그 이단들이 대부분 이걸 가지고 협박을 하죠. 마지막 때를. 하나님의 교회 뭐 안상홍인가는 뭐 벌써 재림했다 그런 얘기까지 막 하고 자기가 재림 예수였다고 얘기를 하고 죽었잖아요. 그 부인이 그걸 하고 그 여러 가지 이단들에는 그 개념은 저도 잘 모르겠고 연결시켜지지도 않습니다. 어쨌든 이 완전한 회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이루어집니다. 그 중간에는 어쨌든 이미와 아직의 사이를 우리는 살아가는 관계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물을 때 질문의 마지막 날의 모든 권한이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신 후에 이제 뭡니까? 성령 받을 때 제자들에게 그 사명을 위임하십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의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예수의 증인이 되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의 이 말씀이 사실은 사도행전 전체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사명이에요. 성도가 된 우리들의 모든 사명이 바로 성령을 받아, 그러니까 내 의지로 하면 뭡니까? 이 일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결심하고 뭐 해서 이렇게 되는 일이 아니라 성령을 받아 성령의 권능으로, 성령의 권능을 받아 성령으로부터 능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이 삶이 뭡니까? 성도와 교회의 사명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성도는 모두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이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의 사역이 아니라 교회의 사역이며 하나님 나라는 성령께서 교회를 통해 다스리는데 교회가 하나님 나라는 아니잖아요. 그러나 교회는 뭡니까? 항상 성령의 통치를 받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교회는 계속 노력하고 변화해야 되는 거예요. 멈춰있지 말고. 하나님께서는 성령이 다스린 가운데 교회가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도는 물론이고 교회는 성령을 거스르는 일을 하면 안 돼요. 이 성령을 거스르는 일을 우리 사도행전 가운데서 배우겠지만 초대교회 때는 너무 엄격하지 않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성령을 거역하니까 바로 죽여버려요. 어떤 부부를. 그러니까 성령을 거스르지 말고 교회와 성도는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마치시고 사도들에게 명령을 마치신 거죠. 명령을 마치시고 예수께서 하나님 사람들 앞에서 승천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은밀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하늘로 올라가신 승천하시는 것을 보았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제자들이 서서 하늘을 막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제자 곁에 서서 말을 합니다. 이들은 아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천사들입니다. 천사들이 재림 때의 예수님의 모습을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눈앞에서 하늘로 가셨듯이 그 모습 그대로 오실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을 예언하고 있어요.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마지막 남은 예언이에요. 성경에서 예언했던 이 모든 것들은 다 뭡니까? 예언이 성취되었어요. 예수님이 오시는 것도 성취되고 예수님이 뭡니까? 고난받으시다 돌아가신다는 그 이사야의 모든 예언도 다 뭡니까? 성취되었어요. 하나 남았어요. 예수님이 가신 모습 그대로 재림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부활을 통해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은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는데 이것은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뭡니까? 그 성령이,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성령께서 오셨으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성령을 받은 자들은 성령의 권위를 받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이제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천사들은 승천하신 예수님이 그 모습대로 오실 것을 전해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승천하심으로 사실 하나님 나라는 벌써 이미 이루어졌죠. 어쩌면 가끔 제가 예를 드는 게 바로 이제 텔레비전 중계죠. 한국과 다른 나라가 축구 경기로 3대 0이 진 걸 봤어요. 벌써 끝났어요, 그 경기가. 근데 재방송으로 또 하고 있죠. 그걸 보고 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꺾으시며 승리하심으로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는 이루어졌고 이미 완성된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성도로 뭡니까? 부름을 받은 거예요. 제가 없다고 하나님 나라가 안 이루어질까요? 아니요. 충분히 이루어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은혜로 저를 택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 일에 동참시켜 주시는 거예요. 제가 동참 안 한다고 하나님 나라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일을 이루어가는 것이 뭔가 부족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흔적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뭡니까? 구원하시고 그 일에 동참시켜 주시며 끼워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 이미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성도로 부림을 받아 그 일에 동참할 수 있도록, 그것도 내 의지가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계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우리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믿어지지도 않고 알아지지도 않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면 불신자들이에요. 불신자들이 성령이 임하지 않은 자, 성령이 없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읽어도 다르게 해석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압니다. 그런데 같은 성경을 읽는데도 그들은 뭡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성령이 있느냐 없느냐는 그런 데서 갈립니다. 성령 하나님이 나를 조명해 주심으로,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뜻을 우리는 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들으면 뭡니까? 막 믿어지죠. 우리가 얼마나 악한데 그게 막 믿어지겠어요, 우리의 옛사람이. 근데 뭡니까? 막 믿어져요. 초월적인 자연현상도 막 믿어져요. 그게 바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앞으로 전개될 사도행전은 교회가 확대되어 가는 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성장을 보여줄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성령을 받고 우리 교회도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교회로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누가가 기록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령하시고 승천하시는 날의 사도행전 기록을 보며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단의 모든 권세는 무너졌으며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임했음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 열매가 되셨듯이 우리에게 또 기념하라는 맥추절을 통해 보리와 밀의 첫 수확을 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 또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성령의 은혜를 받으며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연속되는 아버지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제 예수께서 승천하시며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살 수 있기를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승천하신 모습 그대로 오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우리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다가 지치지 않게 하옵시고 오직 교회를 다스리시며 성도에게 권능을 부어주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교회와 성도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며 우리는 묵묵히 우리의 길을 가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어려움 겪지 않게 하옵시고 모든 난관을 하나님이 제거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